네, 네, 아이템입니다. 네, 오, 오랜만에 <clears throat> 영상을 찍게 됐네요. <clears throat> 렉이 좀 걸립니다. dropper 한번 해볼게요. Dropper. 이게 스테이지 스테이지 있는 게 아니라 이거 이 스테이지밖에 없습니다. 근데 좀 어려워요. <clears throat> 제가 좀 <clears throat> dropper를 별로 안 하고 어, dropper 초보입니다. 그래서 스테이지 있는 걸로 안 할게요. 한 개밖에 없는데 이것도 좀 어려워요. 좀 어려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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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할게요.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볼까? 어! 저 피해야 하네. 가다 가다 가다. 아! 근데 이거 쉬운데? 이거 왜 이렇게 쉬워 이거? 좀 쉬운 것 같지 않아요? 너무 쉬워 이거. 아. 간다. 간다. 호쩌! 아, 저기 안 되네. 어, 간다. 드로퍼에 뭐야? 핵 쉬운데? 뭐, 뭐, 뭐야 이거? 뭐지? 예, 풍덩. 뭐죠 이거? 어, 저 뭐야? 에이, 설마 끝 아니겠지? 에이, 이렇게, 에이, very well, congratulate. Next part coming soon. 나 왜 이렇게 잘하지? 원래 나 이렇게 잘했나? 어? 말해봐! 말해봐, 말해봐! 아, 이게 쉬운 건가? 댓글에 제가 잘한 건가 아니면 이게 쉬운 건가 좀 적어주세요. 뭐지? 신기한기하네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세요. 예뿅!